와, 진짜 빽빽하다.
68평인데 우리나라 돈으로.
더워서 전망이고 나발이고. 금 람보르기니가 들어왔어. 요거 타야 되거든요. 버스 좀 타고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소 혼란스러운 모나코에 도착했습니다.
지금 45분.
모나코에서 니스는 굉장히 가까워서 버스비도 1.5유로밖에 안 되고요. 모나코가 아마 세상에서 제일 작은 나라 아닐까? 우리나라에서 시 정도도 안 되고 동 정도 크기? 하지만 되게 부자 나라.
와, 부산이네, 부산.
부산이네, 부산. 아파트 봐. 인구가 꽤 많나?
얼마인지 봐야 되겠어.
뭐 인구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모나코 자체가 워낙 작으니까. 와, 저렇게 다 고층이네, 여기는.
홍콩이네, 홍콩.
다 올랐어. 아, 커피 한잔 해야 되겠네, 이제 왔으니까. 그지?
예.
저기 위에까지 집이 있거든, 지금?
안 될 것 같은데.
와, 여기가 모나코입니다, 여러분.
진짜
오,
와.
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. 와, 진짜 빽빽하다. 막 아름답다 이런 느낌은 없네요. <laughs> 사실, 그죠? 이 관광지인 것 같아. 이렇게 올드 스트리트 쭉 있고. 이쪽으로 가면 이제 이렇게 바로 이 팰리스로 올라오면 올드 시티로 이렇게 이어지는구나. 1유로나 비싸잖아.
피자가 12에서 15유로 하네요.
끼세 5유로. 피자 작은 거 3유로, 샌드위치는 5에서 6유로. 아이스크림은 한 스쿱에 여기는 3유로. 저희는 지금 모나코에 와 있습니다. 그 니스가 위치가 되게 좋거든요. 니스는 되게 대도시잖아요. 그러니까 니스를 거점으로 잡고 그 주변 다니시면은 다 뭐 1.5유로로 그냥 인근을 막 다닐 수 있거든요, 버스로. 저희처럼 뚜벅이족은 니스에 딱 중심 잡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그레이스 켈리가 시집 온 데가 여기야? 아, 나는 그 그레이스 켈리가 결혼한 모나코가 모로코라고 생각해가지고 모로코랑 제가 좀 헷갈리네요. 무슨 관공서 같은데? 아, 저희가 참 심카드를 한국에 사가지고 왔거든요. 통합 심카드. 저희 여러 곳 유럽을 여행해야 돼서. 근데 모나코가 거기 들어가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인터넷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그냥 막 다녀야 돼요. 뭐가 뭔지 알 수 없어요. 아, 이게 어제 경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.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왜 이런 라이트 장식이 있나 했더니 어제 포뮬라 원 끝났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있나 봐요. 근데 어제 왔으면 진짜 진짜 사람 많았을 거예요. 어제 니스 그 기차역에서 막 여기 오는 사람들로 그냥 아주 니스 기차역부터 꽉 찼었거든요.
이쪽으로 좀 더 내려가 볼까? 나라가 되게 작아가지고 조금 돌아보면 끝이니까 뭐 돌아보는데 뭐 한나절이면은 충분하고도 남을.
뭐 들어가.
아, 요렇게 시티 투어 버스 타고 다니면 되겠다. 2층에서 딱 보면 한 바퀴 싹 돌아보겠는데? 아, 멋있다. 쭉 가면 이탈리아인 거예요. 이쪽 자연을 너무 혜택을 많이 받고 재벌 3세, 재벌 4세 할아버지에서 태어난 집의 느낌이에요, 여기는. 여기가 모나코 해양박물관이에요. 해양박물관이면 해양식물 같은 거 보여주는 건가? 이런 거? 잠수함이랑? 박물관이 해양박물관답게 앞에가 말미잘하고 문어발이 돼 있어요. 아, 여기 해양박물관에 뭐 그레이스 켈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구경을 했다, 뭐 이런 것 같아요. 이 옆에는 공원이 또 하나 있고요. 이거 설마 이것도 그레이스 켈리면 나 좀 실망할 거야. 어? 아, 근데 그레이스 켈리야? 그레이스 켈리 스토리 장사 장난 아닌데? 아, 근데 되게 평화롭고 좋네. 이게 모나코가 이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 특별한 건 없고, 아, 모나코구나. 세상에서 제일 작은 나라구나. 그레이스 켈리 나라구나. 되게 예쁘구나. 한적하구나. 쉬기 좋구나. 요 정도. 근데 니스에서 오기가 어렵지 않으니까. 만약에 어렵다면 안 왔을 것 같아요.
좋은 거 알겠어요. 뭐 공원도 이뻐.
좋아요. 그래요. 부자인 거 알겠어요.
좋은 거 알겠어요.
그래요.
난 밑에 거 계란 들어간 거. 비스크 들어간 거.
Thank you, merci.
Thank you, merci, merci.
여기 좀 영어가 전혀 안 통해가지고요.
예.
사실 때 몇 개 집는지 잘 봐야 되거든요. 저희가 저번에 한번 기어가지고 관광객이 너무 많이 와서 관광객을 좀 귀찮아라 하는 배가 부른. 자, 이제 우리 내려가서 어제 끝난 F1이 있었잖아요. 포뮬러 1. 그 경주 트랙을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화장실 갔다 오지.
더러울 것 같은데? 와, 제가 지금 모나코 약간 반했어요. 내려오는데 public 화장실 있었거든요. 당연히 유료라고 생각하고 갔어. 그 유료도 괜찮아. 깨끗하기만 하면. 깜짝 놀랐어요. 너무 깨끗해가지고. 관리하는 사람이 계신데 무료고 화장실도 너무 깨끗해. 서울로 와서 제일 깨끗한 화장실이에요. public 화장실 중에서. 아, 모나코 조금 감동인데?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그 모나코의 좀 뭔가 랜드마크처럼 생각되는 카지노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그쪽이 신시가지가 아닐까. 그 왜 이런 거 있잖아요. 명품샵 막 쫙 있고 막 bling bling한 그런 넓고 그런 것이 그런 쪽이 그쪽 아닐까 생각이 되거든요. 일단 가볼게요.
근데 진짜 와, 이거 뭐 여기서 보면 장난 아니겠다. 맹 가네.
여기 어제 경기했던 트랙이에요. 여기가. 자, 여기 모나코 부동산이 있네요.
안녕하세요.
부동산 가격 한번 볼까요?
안녕하세요. 모나코 역사 부동산 연구가 가브리엘입니다.
이게 좀 말해야 되나? 68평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이 좀 넘나?
아, 100억?
말해야 되나?
100억.
자, 다음.
가격,
60평인데 80억이 넘네요.
60평인데 80억 정도.
이게 좀 더 싼 거야.
네. 이건 좀 저렴하네요, 이거는.
네, 좀 저렴하네요. 이건 뭐 37평, 70억 정도.
37평. 아, 70, 아, 제일 저렴하네요. 이거는 뭐, 이거는 저건가 봐요.
와.
급매. 여기는 이렇게 좁고 절벽 이런 게 많아가지고 저런 데다 이렇게 성도 짓고 아파트도 들어서고 이런 거예요. 오, 이 안에는 뭐지? 아, 길을 조금 헤맸어요. 지하로 통하는 길이 있었나 봐. 있잖아요. 그 공포영화 보면 이 미로로 된 어디 들어와가지고 길 못 찾고 <laughs> 갇히는.
아이고.
드디어 광명을 찾았습니다. 아니, 여기가 이렇게 막 좁은 데다가 막 암벽 있는 데다 도시를 만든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막 따라가는데 막 지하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되게 정신이 없는 데다가 또 그 포뮬러 원 그 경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철조망 쳐 있고 이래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.
미로.
지금 길을 계속 잃어버리고 있어요. 우리 저기서 내려왔잖아. 저기가 모나코 지금 공국 팰리스고요. 이쪽이 아까 갔던 해양박물관이거든요. 요 사이가 구시가지가 쭉 있는 거고, 요렇게 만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이 모나코의 지형이야. 그래서 참 힘들다. 걷기 힘들고 그늘은 한 점도 없고 더워서 전망이고 나발이고. 사람들이 왜 다 버스를 타나 했더니 저쪽에서 카지노까지 가는데 뭐 언덕을 넘어가야 되는 느낌인가 봐요. 저쪽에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버스가 계속 다니더라고요. 근데 사람들이 어쩐지 다 그걸 타더라고. 아, 그 사람들이 현명한 거였어. 그 중간에 볼 게 딱히 많지 않고 언덕이 있는 데다가 더워요. 에스컬레이터 있는데 고장났어요. 더워. 더워 죽겠어요. 멋있긴 하네요. 근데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이 멋있을수록 여러분 되게 덥습니다.
아, 이제 길을 모르겠어. 길이 너무 엉망이야.
길이 끝난 것 같은데요? 다시 계단 올라가라는 것 같은데요? 엘리베이터 있어요. 여기 정원이 잠깐 쉬었다 갈까요? 뭐 이렇게 그늘이 없냐? 아, 땡볕 땡볕. 여기는 막 평지가 전혀 없어가지고 좀 걸어다니기가 힘들다.
길을 쫙 만들었잖아. 여기까지 가야 돼.
여기 다 요트가 정박돼 있고, 지금 저쪽 뒤가 지금 이제 카지노 촌이에요. 근데 아까 우리 갔던 길하고 만나는 거잖아.
아니, 다른 길이야.
그 엘리베이터 타자.
현서가 없어.
적극적으로 이 도시의 부를 이용합시다, 우리도.
그러니까 이 도시의 분위기가 또
꽤 큰가 보다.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. 이 모나코의 좋은 점. 곳곳에 무료 화장실이 있는데 무료 화장실이 호텔급으로 깨끗하다. 길에 있는 것도 그게 모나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화장실하고 와, 진짜 미치겠다. 이게 조명도 없어가지고 그냥.
지금 여기가 이제 다 카지노가.
근데 이게 다 철조망이 막 쳐 있어가지고 전 경관이 막 멋지지가 않아. 여기 몬테카를로 카지노래요, 여러분. 약간 허망하죠? 공사하고 있고 시끄럽고 앞에 철조망 쳐 있고. 아, 이 차 봐. 이 차 뭔데 금칠? 자, 몬테카를로 카지노. 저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몬테카를로 뒤에 저렇게 암벽같이 완전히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. 그래서 제 천혜의 요새 같은 느낌이에요. 근데 이렇게 탁 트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한 느낌이긴 한데 나는 좀 카지노 들어가도 되나?
차 찍었지, 저 차.
저 차 앞에서 막 사진 찍던데 사람들이 찍어도 되나 봐.
난 찍었지.
막 남의 차 앞에서 너무 당당하게 막 찍는데 나 찍어볼까? 저는 카지노 사실 많이 안 들어와 봐가지고. 아, 거긴 가봤어. 거기 강원도 카지노. 강원도 카지노는 들어가 봤어. 그거 말고는 외국에서는 카지노 별로 안 들어봐갖고 신기합니다. 여기 부자들이 그렇게 많이 온대잖아. 여기는 돈이 전 세계 돈이 모인대요. 오, 와, 여기서 일확천금을 노려보고 싶습니다만 재주가 없는 관계로 카지노를 다 둘러봤고요. 카지노 안에 한번 들어보고 싶었는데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요 입장 바로 전까지는 촬영도 가능하고 무료 입장이에요. 그래서 요 홀 구경하실 수 있는데 요 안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는 신분증이 있어야 되고 티켓을 사야 돼요. 티켓이 17유로. 그리고 복장 제한이 좀 있나 봐요. 뭐 반바지 입으면 안 돼, 쪼리 신으면 안 돼, 운동화 신으면 안 돼. 좀 갖춰 입고 들어가야 되는 복장 제한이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들어가지 않고 여기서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집에 돌아가도 될 것 같아요. 볼 만큼 다 봤죠?
예, 다 봤네.
모나코.
갑시다. 가야 돼요.
제일 볼만한 건 요 앞에 황금차네요. 저 금차. 금 람보르기니가 들어왔어. 금색 좋아하네. 람보르기니 파란색. 저기 앞에 사람들 다 모여갖고 슈퍼카 구경하는 중? 아, 여기가 명품거리네. 요 앞이 카지노에서 돈 버신 분들 여기서 쓰시라고. 까르띠에, 루이비통, 셀린느.
까띠에 다 있네.
카지노 하다 보니까 더워. 반팔 하나 사 입어야겠네. <laughs> 가지고.
까띠에 얼마야?
근데 1층은 이제 프라다예요.
우와. 와.
이게 호텔이겠죠? 명품 거리에 한 자리 차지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자라가 있네요, 저기. 아까 우리가 길을 조금 잘못 왔나 봐. 이쪽으로 왔으면 되게 좋았는데 우리 <laughs> 되게 이상한 길로 오느라고 엄청 힘들었거든요.
몰라, 나 길을.
여기 딱 오니까 아, 모나코 보자 이런 느낌이 딱 옵니다. 모나코 여행을 마치고 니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나코 여행에서 느낀 건 세상에 참 부자가 많구나. 그리고 저 부자들은 도대체 돈이 얼만큼 많은 거냐 이런 것들을 새삼 느끼게 된 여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저는 이제 니스로 돌아갑니다. 안녕.